네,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립니다. 그다음에 발, 무릎, 골반을 바깥쪽으로 향하게 돌려냅니다. 어, 의자가 있으신 분들은 의자를 잡으시면 되고 저는 이렇게 허리손하고 할게요. 오른쪽 발 뒤꿈치를 들어주고 그대로 스쿼트 하듯이 내려갑니다.
와.
야.
와이드 스쿼트네.
허벅지 근육.
올라오시고 그다음에 한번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그다음에 다시 왼쪽 뒤꿈치 살짝 드시고 스쿼트 하듯이 내려가주시고
오, 종아리.
우와.
내려주시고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이렇게 한 세트고 스무 개 하시면 됩니다.
우리, 우리 타다못해 제가 되겠는데요?
아, 근데 이게 보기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누적되면 진짜 불탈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혈관 건강은 우리가 뭐 양보할 수 있는 어떤 분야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계단을 올라가는 운동을 하는 사람의 운동 효과에 대해서 연, 이제 연구를 해봤는데요. 팔십 개의 계단을 매일 오르는 운동을 하는 분은 앉아서만 생활하는 사람보다 심혈관계 사망률이 무려 삼십삼 퍼센트나 낮았어요.
낮아.
운동을 안 한 사람은 그렇다 치고 이 킬로미터 정도를 빠르게 걷기로 한 사람이랑 비교를 해봤는데도 이십이 퍼센트나 심혈관계 위험률이 음. 낮았어요. 어, 좀 놀랍죠?
계단 오르다 보면 종아리나 허벅지 근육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렇죠. 어, 그러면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수축할 때는 발에 있는 혈관을 짜줄 거고 음. 이완할 때는 또 풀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아까 발이 제이의 심장이라 그랬는데 혈액순환을 하는데 너무 큰 도움이 되는 운동이 되겠죠. 혈관 확장도 잘 되고 혈관 건강을 지키고 또 약간 숨이 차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도 될 수가 있어요.
아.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자, 오늘 또 진짜 우리 몸신께서 이제 어려운 걸음을 해주고 계신데 몸신 크루분들 나오셔가지고 직접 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그러면 일단 기본 자세를 배워야 되니까 일단 우리 고 박사님부터 한번 봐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오, 자세 좋아.
오. 예,
네. 선방.
하고 두 발 들고.
그렇죠, 그렇죠. 어, 순서를 또 다 끼어가시네.
네.
네?
오.
오,
오, 돌쌤.
오.
오. 어, 이게 하나.
이게 하나입니다.
와.
자, 어떻습니까, 자세가?
잘하신다.
네, 생각보다 잘하시는데요.
생각보다.
저 죄송한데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기대를 안 하셨어요.
저는 공항에서 캐리어 끄시는 분.
예, 동작, 에프엠 동작. 그러면 우리 이제 허크루.
네, 아 저는 아까 저
운동 선수인데.
아, 저 보세요, 허벅지.
어.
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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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잠깐.
허리를, 허리를 너무 굽히시면 안 돼요.
아.
네.
이게 지금 유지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잘하신다.
올라오시고, 그렇죠? 두 다리 드시고, 그렇죠?
그렇죠.
내려오시고.
종아리 터질 것 같아.
네. 그다음 왼쪽 다리 들고 내려가 주세요. 그렇죠. 허리, 허리, 허리 네.
허리 세우고.
지금 너무 똥 싸는 자세인데.
자, 여러분 종아리 하면 우리 천하장사 강호동.
나는 종아리 안 좋습니다.
아, 아까 중간에 내가 종아리 자랑했잖아요.
아, 그러지 마세요. 아.
영환아 이거 봐라 이러면서.
빰빰 빠라밤. 아니 근데 이게 저도 이제 얘들
와.
심장이 몇 개야?
와.
어이구. 이렇게 잡고요.
같이 운동하는 거지.
네.
이렇게 해서
네, 벌리시고.
그대로 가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맞아요.
오.
다리 조금만 더 벌리세요.
호흡을 쫙.
와.
그리고 쫙.
와.
아.
떨어지면 안 돼요.
아! 하나. 이걸 이제 스물 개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우와.
잘하신다.
잘한다.
하나가 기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몸신과 함께 이십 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내일 다 못 걸으면.
여러분, 여러분의 혈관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진짜 못 걸을 것 같아.
그리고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그냥 소파에 앉아 계시지 마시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시작!
하나.
아직 하나 안
올라가고.
아직 하나 안 됐어.
둘.
하나.
하나.
이제 하나.
와.
이제 둘.
진짜 힘들겠다. 와.
우와.
이제 둘.
네. 셋.
이야, 이 장난.
배에 힘 주세요.
와.
근데 다들 잘하세요.
네.
셋.
후.
내려갈 때 후.
들이마시고 후.
다섯.
들이마시고 여섯.
큰일 났는데.
여섯.
이제 여섯.
어떻게 힘들겠다. 와. 어떻게.
일곱.
막 다리가 흔들려요.
종아리 찢어질 것 같아.
이야.
열여섯.
불타오르네.
와.
어, 누가 푸 하셨죠? <laughs> 열일곱.
너무 당황스러워서 웃음이 나오네요.
누가 만들었어요, 이 운동?
제가 만들었습니다.
당신이
열여덟.
자, 열여덟.
어, 거의 다 왔어요, 거의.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야.
자, 마지막 끝난 거 아닙니다.
왼쪽까지.
와.
오.
와.